선생님 최고! 킹이봐.
음.
아빠도 최고!
고마워요.
저도 고마워요.
음. 역시 우리 아들이 최고야. 엄청 똑똑해. 계속 이겨.
아빠만 맨날 지고.
음.
내가 했다면 아빠가 계속 보네.
그러니까 말이야. 역시 아들은 아빠들이야.
역시 아빠는 내 아빠야.
채영이가 아빠 아들이 아니었으면 어떻게 했, 어떨 뻔했을까?
그럼 나도 아빠 싫, 싫어했겠지.
아빠 싫어했을 거야?
응.
우와.
그럼 아빠랑 놀지도 않고 그냥 나 혼자 놀았을걸?
그래?
그럼 재미없잖아.
아빠니까, 음, 아빠니까 노, 노는 거야?
응.
음,
게임하는 게 원래 재밌거든.
그래?
아빠도 엄청 많이 했어, 아빠보다.
음,
나 두 개밖에 안 남았네?
음.
아빠는 엄청 많이 남았는데.
생물 박사 김채영님,
응? 왜?
어떤 생물이 좋아요?
당연히 가재가 좋죠.
가재?
네.
오, 가재는 어디 살아?
음, 어, 큰 집게발을 가지고 있으니까 강가.
어, 강가에.
응. 강가나 바다나 이런 생물들이.
어, 그럼 강가에 또 가재 말고 또 뭐가 살아?
음, 물고기.
물고기?
응.
음,
그리고 미꾸라지.
그러지?
응.
음,
자, 이제 됐어요.
음,
이거 뭐, 친구들 이게 무슨 모양 같아요?
이거요?
네.
음, 거위 등껍질.
아, 그래요?
네.
자, 이거는 가운데다 놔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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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 이렇게. 자, 친구 먼저. 이 친구 먼저.
출발합니다. 갑니다.
어!
강력하지.
음. 아빠, 아빠 갖고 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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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아빠, 나 사람, 사람 모양.
우와, 한꺼번에 많이 했네?
여기 안 되지.
어. 오.
와! <laughs> 미쳤다.
<laughs> 끔찍하죠?
음.
<laughs>
너무 재밌는 거 아니야?
그치? 지니까 재밌지?
음. 쟤가 계속 이겨.
아빠 이번엔 아무 색깔, 어, 대, 어, 섞어, 섞어, 섞어서, 섞어서.
음. 이번엔 섞어서?
응.
알았어. 채영이는 아빠랑 뭐하고 놀 때가 제일 재밌어?
음, 음. 어, 게임 할 때가.
무슨 게임?
음, 이, 이 게임.
이 게임?
음.
<clears throat> 이거 말고, 딴 거.
음, 다른 게임?
아니, 게임 말고, 다른 거.
음, 장난감 갖고 노는 거.
장난감?
음.
음.
공룡 장난감.
공룡?
응. 나는 공룡이랑 게임이 제일 재밌어.
음, 형이는 무슨 공룡을 제일 좋아하는데?
잉글랍토르.
잉글랍토르.
응, 아빠는?
아빠는 테리지노사우루스.
아니, 발톱 긴 애 말고, 테리지노사우루스 말고, 공룡의 왕.
네? 공룡이요?
응.
티라노사우루스.
오, 잉글랍토르도 티라노보다 제일 큰데.
잉글랍토르는 전설의 공룡이잖아.
응. 그러니까 티라노보다 힘세.
음, 아빠는 전설의 공룡보다 진짜로 있, 있는 공룡이 좋아.
검, 그래?
음.
전설의 공룡이 더 센데?
전설의 공룡은 원래 없는 거잖아.
있어.
있어?
응.
그래?
응. 공룡이랑 합치면 진짜 나타나.
그래?
응. 티라노랑 알, 어, 알베르토사우루스랑 합치면 나와, 잉글랍토르.
그래?
응.
어, 티라노사우루스랑 알베르토사우루스랑 합쳐가지고 그런 거야?
응. 자, 시작. 어, 여기, 여기, 이거 올려, 올려야지.
음,
여기. 여기 하면 안 돼.
음,
이렇게 하면 안 돼.
알았어, 알았어. 그러면 여기,
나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와! <laughs> 맞았다!
예.